음, 어떤 녀석이 좋을까? 오, 지라파 첼레스테잖아. 고민이다, 고민이야. 아니지, 조금 더 기다려보자. 이 화려한 효과는 뭐지? 저, 저건 드래곤 카넬론이잖아. 생산량이 말도 안 되는데? 넌 내 거야. <laughs> 좋았어, 난 이제 부자다.
나도 이제 부자다.
안 돼, 돌려줘. 힘들게 얻은 거라고.
피하자.
나 당했다.
얼른 가서 올려둬야지. 카넬로니, 네 자리는 여기야. 내 brainrot들을 못 가져가게 문도 잠그자.
카푸치나 돌려줘.
안 되지.
안 돼. 내 카넬로니.
이제 내 카넬로니지. <laughs> 돈이 쭉쭉 오르는구나. 좋았어. 부자가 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야. 문은 다시 열고 또 다른 brainrot을 데리러 가볼까? 누가 오기 전에 얼른 다녀오자.
나도 돈 버는 건 잘한다고. 음. 나보다 잘 벌 수 있어? 어, 엄청 차이 나잖아. <laughs> 아무도 날 못 이겨.
음...
에이, 기죽는다. 이 빛은 뭐지?
내가 이걸 얻게 되다니. 이제 진짜 부자다. 남은 자리에 두면 완벽해. 안녕. 난 이번에 새로 왔어.
안녕, 반가워.
여기서는 내가 제일 잘 벌지.
흥, 누가 제일 대단한지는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결정해.
오, 맛있는 게 많아.
내가 좋아하는 치즈볶음면이네.
음, 이 볶음면도 끝내줘.
이런 매운맛은 누워서도 먹을 수 있지.
정말?
당연하지. 너무 매워! 이렇게 매운맛은 처음이야!
내가 도와줄게. 매워도 조금만 참아. 불아 없어져라.
이제 괜찮아졌어. 도와줘서 고마워.
못 먹는 건 억지로 먹지 마.
미트볼은 살짝 구워서 먹어야지.
어, 입에서 또 불을 뿜었어.
적당하게 잘 익었는데? 음, 이 맛이야. 닭강정보다 더 맛있다고.
그래? 그럼 닭강정 맛도 봐라. 맛이 어떠냐?
닭강정을 발사하다니.
다시 받아라.
느려서 피하기 좋네.
어, 날아서 피하다니.
두 번은 안 통해. 이 바나나 과자는 향이 엄청 달콤해서 좋아.
난 반숙 계란 먹어야지.
나도 반숙 계란 먹고 싶어. 고마워, 잘 먹을게. 역시 계란이야, 고소해.
난 배가 덜 찼어.
그래? 그럼 내 과자 나눠줄게. 자, 받아!
오잉?
과자가 머리에 떨어졌네.
괜찮아, 이렇게 먹으면 돼. 바나나 맛이 너무 달콤해.
그럼 이제 음료를 마셔볼까?
음, 턱 쏘는 게 시원하고 맛있어.
그럼 이것도 마셔라! 멀리 날아갔네. <laughs> 웃겨라. 안녕, 다시 만나네. 내가 맛있는 껌을 줄게. 이거 먹어봐. 입가심으로 아주 좋은데? 풍선도 불어야지. 잘 부는데? 어, 부는 게 안 멈춰져. 떠오른다. 내 껌이 강력하긴 하지.
짜잔, 엄마가 준비한 선물.
정말? 엄마 너무 고마워.
열어보렴.
뭐가 들어가 있을까? 우와, 리본이네. 갖고 싶었던 건데.
잘 어울리네.
고마워, 엄마.
또 사줄게.
응, 응. 엄마가 선물 사왔어. 이번엔 어떤 선물이야? 기대된다. 얼른 뜯어봐야지. 귀엽긴. 아, 이번엔 하트 보석 리본이네. 딱 우리 아기 거지. 고마워. 다음엔 더 큰 걸로 사줄게.
어.
무슨 소리지?
누굴 닮아 이렇게 귀엽지?
아기 웬다야, 이거 봐라. 진짜 이쁘지? 리본과 다르게 반짝거려. 리본이 뭐 어때서? 칙칙하고 별론데.
핑키, 네 아이가 우리 아기 무시하는데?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사과받아야겠어.
좋아.
우리가 이기는 거야?
우리도 지지 않을 거야. 분홍면을 잘 비벼서 먹어볼까? 면이 분홍색이라니 신기하다.
음,
생각보다 맛이 밍밍한데? 불닭 소스를 넣어서 먹어봐야지.
많이 매워 보이는데?
난 매운 거 잘 먹어서 걱정 안 해. 으, 엄마 대단해. 음, 맛있어. 엄마, 엄마, 나도 먹어볼래. 네가 먹으려면 매울 텐데. 괜찮아, 나 줘. 그래, 한번 먹어봐. 아, 음, 엄마 생각보다 안 매운데. 매워! 머리 풀렸어. 내 리본 다 타버렸잖아.
우리는 맛있게 먹자. 아기 웬다야, 이거 먹어.
어? 엄마 너무 맛있어. 내가 더 맛있어지게 해줄게.
우리 아기 잘 먹네. 이제 나도 먹어야겠다.
<laughs> 맛이 어때?
맛있는데? 간이 딱 맞아.
어라, 왜 잘 먹지? 매운 거 잘 먹나 봐. 어? 엄마, 나도 아이스크림 먹을래. 딸기맛 아이스크림이네. 딸기맛 시원하고 달다. 바닐라 맛도 맛있어. 아기 웬다야, 내가 토핑 얹어줄게. 고마워. 더 맛있겠지? 응? 응. 많이 먹어. 매워! 으악, 냄새! 으, 색이 이상해서 못 먹겠어. 그럼 삼각김밥 먹자. 오, 저 주먹밥은 해시 브라운이 들어있대.
왜 가져가는 거야?
해시 브라운은 내가 먹을게.
왜 맛있는 것만 골라 먹어?
그러게 빨리 먹었어야지.
으, 너무 약올라. 그렇게 먹고 싶으면 다 먹어.
으악! 엄마 괜찮아?
그럼 이건 우리가 먹을게.
내 삼각김밥.
먼저 먹어.
<laughs> 맛있다. <laughs> 무슨 연습했대요. 너무 웃기다. <laughs> 목마르니까 이거 마셔. 우와, 엄청 시원하겠다. 엄마, 하고 싶은 게 있어.
그렇게 흔들면 터질 텐데.
이거 같이 마시자. 그래, 좋아. 으아, 차가워. 머리가 허전해졌어. 맛이 어떠냐? 내 리본! 네 리본은 안 돼.
딸 리본색이랑 똑같네.
양이 한 마리, 두 마리, 양이 다섯 마리.
깊이 잠들었군. 모두들 이쪽으로. 서둘러.
얼른 지나가야겠어. 조심히 따라와.
나도 빨리 지나가야겠다.
잠깐!
들켰다.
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블랙, 아기를 내려놔.
싫어.
아기 그레이는 천국으로 가야 해. 음, 배고프다. 배고파? 이거 나눠 먹자. 정말 고마워.
아니, 내가 볼 땐 달랐는데? 아기 그레이는 지옥이야.
그냥 주는 거 아니야. 왜? 그냥 먹자. 공짜로는 못 먹지. 그냥 먹으면 안 돼? 그럼 먹지 마. 공짜 음식이 어딨어. 으, 너무해.
그 말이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?
내 말이 맞다니까.
으, 블랙, 마이마이 먹방 대결로 결정하자. 아기 그레이야, 걱정하지 마. 믿고 있어요.
지옥으로 데려가 주마.
지옥은 너무 어두운걸요.
내가 이길 거야. <laughs>
져주지 않을 거야. 우와, 또 음식 냄새가 좋은데?
이건 잘 비벼서 먹어야지.
잘 먹겠습니다. 나도 한 입 주라. 자, 이거 먹어.
양도 적은데 어떻게 나눠 먹냐?
에이, 맛있다. 짜장라면도 먹고 싶어.
싫어. 이건 내가 다 먹을 거야.
욕심쟁이.
면이 목에 걸렸나봐.
블랙, 천천히 먹어.
살았다. 고마워.
으이구, 괜찮아져서 다행이야. 그럼 다음 음식을 먹어볼까?
난 닭강정 먹어야지.
우와, 떡볶이다. 이것도 같이 먹자. 에이, 맛있다.
너도 좀 먹어.
아야, 괜찮아? 어지러워.
내가 더 맛있게 해줄게.
으, 블랙 장난치지 마.
정신이 들어?
떡볶이 맛이 어때? 맛있지? 같이 나눠 먹어서 그런가? 맛이 갑자기 엄청 매워졌네.
<laughs> 그것도 못 먹냐?
으, 빨리 빵을 먹어야겠어. 입에서 녹아내려 달콤해.
핫도그는 너무 맛있어.
이것도 먹어봐. 눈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지. 귀여워라.
너 좀 웃긴다. 밥 먹고 디저트는 먹어줘야지.
블랙, 그거 줘봐.
내 아이스크림!
더 맛있어져라. 우와, 신기해.
맛있어 보이긴 하네.
많이 먹어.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쉬우니 음료 마셔야겠어.
이 맛이야.
아, 시원하다.
으아, 앞이 안 보여. 이게 무슨 냄새야.
<laughs> 내 공격이 어때? 이제 지옥으로 갈까?
응? 나는 지옥 가기 싫어. 내놔.
내 무기를 가져가다니!
에이, 맛이 어떠냐?
아, 날 공격하다니!
응? 응? 악마 모자네? 나한테 딱 맞아. <laughs>